안녕하십니까. 칠백이십만 해외동포를 위한 인터넷 독립언론 Korean Now News 전해드립니다. 오는 이월 이십육일 미국 워싱턴 국회의사당 야외 기자회견장에서는 미 연방의회 한반도 평화법안 재발의 Press Conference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워싱턴 특파원들의 취재를 방해하는 이 정부의 의도적 견제로 의심되는 행위가 지금 미국 워싱턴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적어도 방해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작년 구월 육일 소개됐던 KAPAC 민간 공공외교의 현장을 일부 재편집해 방송하는 시간이라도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국내의 많은 분들께서는 이 외로운 민간 공공외교를 위해 미국 의회 국회의원 동참을 이끌어내려고 고군분투하는 그 현장을 다시 한번 꼼꼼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워싱턴 미 국회의사당. 세계 정치 중심지답게 늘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미 국회의원 회관. 역시 많은 사람들로 늘상 붐비는 곳입니다. 특히 미국의 로비스트 활동은 합법입니다. 등록만 하면 자유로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늘 입법 로비로 북적댈 수밖에 없습니다. KAPAC 최광철 대표도 로비스트로 볼 수 있습니다.
Being here together. Uh, those who have been involved in the issue for decades are here to motivate you.
하지만 특이하게도 최 대표에게 로비를 의뢰한 사람이 없습니다. 본인이 바로 의뢰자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한반도 평화법안을 위해 입법 로비에 벌써 수년간 외로운 로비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브래드 셔먼 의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광철 대표는 며칠 전 엘에이에서 또다시 워싱턴으로 날아왔습니다. 한반도 평화법안 에이치알 일삼육구를 이번 회기에 반드시 통과시키기 위해 의원 회관을 홀로 돌며 로비를 펼치는 중입니다. 벌써 마흔여섯 명의 국회의원 공동 발의자 동의 서명을 받아냈습니다. 그중 보수적인 공화당 지지자 네 명도 참여했다 합니다.
이 남북 간 평화조약은 추후 카밀라 해리스와 도널드 트럼프 중 누가 대통령이 되든 한국은 물론 미국의 국익에도 부합한다는 인식을 미국 정부에 확산시키는 계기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평화! 통일! 평화! 통일! 평화! 통일! 하와이나 알래스카는 상원은 하원은 한 명인데 상원은 두 명이에요.
이는 정부가 나서서 해야 할 일들입니다.
오히려 하원, 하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일 때 상원이 배우는 됐죠.
하지만 지금 한국 정부는 손을 놓고 있습니다.
임기가 육 년이고 여기 육 년이고.
심지어 이 정부는 한반도 평화를 위해 땀 흘리는 사람들을 반국가 세력이라 폄훼하고 있습니다.
근데 국민의 대표는 사실 하원이에요. 상원은 주의 이익을 대표.
남북 간 평화공전의 문제는 왼쪽도 오른쪽도 아닌 오른쪽이라 믿는 사람. 그 외로운 로비스트 한 사람이 결국 옳은 길을 위해 외롭게 손해보는 그 길을 가고 있어 보입니다. Korean Now News 한종만입니다. 이번 워싱턴 행사 방해 시도의 주체는 바로 주한 미국 대사관이라고 합니다. 한반도 평화법안 Press Conference가 열릴 예정인 이월 이십육일 오전 워싱턴 한국 특파원 간담회를 열고 없던 오찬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김치찌개와 계란말이를 준비한 모양입니다. 따라서 워싱턴 주재 한국 특파원들이 같은 날 열리는 이 연방의회 한반도 평화법안 재발의 Press Conference의 취재 스케줄 시간 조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참 가지가지합니다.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는 이 놀부 심보, 치졸하기가 끝이 없습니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국민들이 죽어나든 말든 국가를 대신해 개인 주머니 털어 민간 공공외교를 펼치든 말든 상관없다는 이 놀부 심보, 하루빨리 내란 세력들의 척결이 절실해 보입니다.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